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기대 도예학과에 합격한 이지승입니다. 수시 문제는 소묘랑 디자인을 각각 하는 건데, 소묘는 머그컵을 스펀지의 질감으로 바꿔서 하는 거고, 디자인은 스펀지의 질감 및 물성적 특성을 모티브로 하여 내용물이 담긴 머그컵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일단 스케치를 할 때 컵의 시점이나 빛 방향 등을 바꾸면 안 돼서 제시된 사진을 그대로 보고 했고, 평소에 소묘할 때는 어두운 거를 먼저 하는데 이 컵은 양감을 먼저 다 잡고 그 다음에 스펀지 구멍 묘사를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양감이랑 그림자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멍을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구멍은 컵의 밝은 면에 더 자세하게 해주고 어두운 부분은 너무 많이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밝은 면에 구멍 징그러지지 않는 게 중요해서 큰 거를 하고 옆에 작은 것도 여러 개 해줘서 최대한 사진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 종이를 많이 못 돌려가지고 최대한 고정해서 그렸습니다.
힘들었죠?
네. <laughs> 그 컵의 맨 윗부분, 닿는 부분이나 외곽 부분에 구멍을 파주면은 컵 모양이 전체적으로 더 울퉁불퉁해 보여서 그 부분을 더 신경 써줬던 것 같아요. 그냥 연필로 하면은 진해지니까 찰필로 여러 개 찍어가지고 자연스러운 구멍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전동 지우개로 구멍 주변에 빛 받는 부분을 지워서 더 질감 묘사를 해주었습니다.
이제 디자인을 들어가는데요. 디자인은 그 소묘를 할 때 구멍을 계속 가까이서 보다 보니까 구멍 모양이 젖소 무늬 같길래 그 젖소 무늬에 아동용 컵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걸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스펀지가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유를 그리고 있는데 우유는 옐로우에다가 세피아 같은 거를 섞어서 해줬고, 이제 컵은 흰색으로 하고 검정색 스펀지를 붙인 모습으로 하려고 해서 컵은 옐로우 오커랑 그리고 블랙에 화이트 섞어서 해주고 있습니다. 겉에 스펀지를 붙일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약간 피해서 양감을 전체적으로 잡아주고 있어요. 그림자도 그 왼쪽 소묘 컵의 시점과 똑같이 해줍니다. 어린이스러운 느낌을 주려고 손잡이에 젖소 느낌이 나게 분홍색으로 얼굴을 표현해줬는데요. 얼굴은 이따가 나옵니다. <laughs> 시험장 분위기는 그냥 다 무난했던 것 같은데 소묘할 때 생각보다 다 소묘를 그렇게 다 잘하진 않아서 그때는 느낌이 좋았는데 이제 이 문제가 애매하게 나왔거든요. 자유롭게 표현하라고, 평소에는 디자인하라고 나오는데 그래서 막 금속 컵을 그리는 사람도 있고 막 수세미 안에 내용물에 거품을 넣어서 수세미로 컵을 씻는 걸 그리는 사람도 있고 막 너무 다양해가지고 그땐 좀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를 잘 읽고 스펀지의 그런 특징을 잘 생각해봤는데 스펀지는 충격 흡수가 좀 대표적인 것 같아서, 그리고 컵은 잘 깨지니까 그걸 서로 이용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 스펀지의 질감도 소묘했던 거랑 똑같이 해주고 있어요. 스펀지 구멍 할 때 어차피 어두움이 들어가니까 그 검정색 스펀지지만 밝은 회색으로 양감을 해줬습니다. 스펀지 구멍이 징그러워지지 않는 거 너무 징그러워질까봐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한 곳만 계속 하는 게 아니라 한 곳 조금 하다가 딴 데 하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줬어요. 어두움을 전체적으로 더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거 할 때 제 그림이 너무 단순해 보여서 약간 걱정했는데 그래도 오히려 주제가 더 잘 드러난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밝은 데를 더 잡아주고 있어요. 소묘랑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스펀지가 되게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밝은 데를 잡아주면은 깊게 파인 부분뿐만 아니라 약간만 파인 부분도 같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밝은 면을 질감을 많이 보여주고 어두운 부분은 반사광 느낌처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젖소에 풀을 물려줘가지고 <laughs> 해줬고 지금 약간 닦기? 유리가 빛이 비치니까 이제 색연필로 정리를 해서 지저분한 부분들을 풀어주고 있어요. 연기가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했는데 머그컵이 뜨거운 내용물을 담을 때 쓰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우유를 넣고 김을 표현해줬습니다. 자연스러워 보이게 하려고 전에 뜨거움을 주제로 다른 학교 시험 문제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김을 엄청 많이 그렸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화이트로 더 정리를 해주고 블랙 색연필도 해줬습니다.
글자는 시험지에 30자 내외로 쓰라고 나와 있어서 그 글자가 잘 보이게 해줬는데 일단 문제를 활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제에서 스펀지의 물성과 질감적 특징을 활용하라 했으니까 저는 물성과 무늬를 더 신경 썼다는 거를 강조해줬고 그걸 활용해서 대표적인 특징으로 열전달이랑 충격 흡수를 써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